할렐루야. 주일 이후에 좋은 하루를 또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바라고요. 이번 주간부터 또 며칠 동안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하루 같이 함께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하나님은 누구실까요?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살펴보면서 묵상하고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마가복음 14장 27절로부터 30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은 늘 나보다 앞서 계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탐험이라고 하는 것은 미지의 세계를 발견하고 개척하는 것이고요. 여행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다 준비되고 개발되고 그리고 또 편안하게 만들어진 곳에 가서 누리면서 즐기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단지 가만히 앉아 계신 그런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오셔서 일하셨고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이시지요. 크게는 우리를 위해서 세상을 창조하셨고요. 범죄한 우리를 위해서 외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고요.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기 위하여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도록 인도하셨고요. 교회를 세워주셨고요. 그리고 기록된 영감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성경 66권을 우리가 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작게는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갖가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한날 시작하면서 이 말씀과 함께하는 여러분이시라면 이 순간도 그렇거니와 어제 하루 있었던 일들을 또 지나간 세월들을 살펴보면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지라고 하는 겁니다. 하루하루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갖게 하셨지? 또 하나님이 누구를 만나게 하셨지? 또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을 듣게 하셨지? 또 하나님이 어떤 일을 도와주셨지? 또 하나님이 무슨 생각을 하고 깨닫게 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기도하게 하셨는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살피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한날을 시작하거나 또 하루의 중간에 이 말씀을 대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주위에서 행하신 일들이 풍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하실 때 우리와 함께 하시기도 하시지만 우리보다 앞서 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때부터 하나님은 그들보다 앞서 가시면서 일하셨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 이런 것들 다 하나님이 앞서 가시면서 준비하신 거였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31장 8절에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하나님은 앞서 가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시고요, 앞서 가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마가복음에도 14장 이 내용은 제자들이 홀로 어두운 바닷가를 헤매고 배 안에서 난리를 치는 것 같아도 우리 주님은 제자들을 주님 없는 곳에 홀로 가게 만들지 아니하시고요. 또 먼저 출발한 듯 하지만 주님께서 함께 가시며 준비한 곳으로 갔을 뿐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도 가만히 들여다보면 주님은 이미 준비하시고 기다리셨다는 것을 깨달을 때가 많지요. 우리는 몰랐을 때에도 주님은 이런저런 일을 경험하게 하시고 준비시키시고 예비하신 다음에 우리가 어떤 환경에 직면하도록 역사해 주셨다는 겁니다. 저도 지나간 목회 생활, 짧은 인생을 살아왔던 리조월드에 사시는 분들보다는 훨씬 짧은 시간을 살았지만 저도 지금까지 돌아온 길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예, 내 주님은 지금의 저와 함께 하실 뿐 아니라 다음을 예비하셨고 그 다음을 준비하시면서 끌고 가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내가 방황하고 또 헷갈리고 헤맬 때에도, 내가 앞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투덜거릴 때에도 하나님은 매를 들어서 때리시면서까지라도 깨닫게 하시고 준비하신 곳으로 끌고 가시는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주님이 여러분 앞서 가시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어느 곳도 주님 없이 홀로 있지 않게 하십니다. 내가 내 멋대로 행동하는 것이지 주님은 그렇게 주님 멋대로 행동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꼭 내가 먼저 찾아간 길이 좋다고 그냥 간 적이 많았는데 그 길은 마지막이 절망이고 실패였고 아픔이었던 그런 일도 많았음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주님이 앞서가시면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말씀에 순종하고 나갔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가 모리아산 꼭대기에 예물을 이미 하나님은 따로 준비해 놓고 기다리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그 제물이 이삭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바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확인하신 후에 비로소 준비하신 하나님께 바쳐질 제물을 지금 아브라함에게 보이시고 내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보다 앞서가신다는 말씀에서 평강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서 행하시는 주님께서 여러분의 앞길을 예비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걱정하는 일들, 그것이 재정의 문제든 육신의 문제든 병의 문제든 여러 가지 문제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일들이 주님이 미리 아시고 계시는 일이고 또 풀어갈 길을 알고 계시는 분이시며 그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준비하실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승리가 여러분들에게 넘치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나보다 먼저 앞서가시면서 내 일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한날도 평강의 하나님이 여호와 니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 함께하는 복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한날 되세요. 고맙습니다.